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인천 일 호선 네이버 지도에 반영됐다고 하는데요. 이제 구 일 남았습니다. 정말 실감이 납니다. 네이버에도 어 이제 이렇게 역사가 표현이 되고, 또 제가 사진도 찍어 왔는데 이제 곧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십 일 미만으로 담았기 때문에, 다가왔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네이버 지도인데요. 이 아라역이죠. 아라역에 벌써 여덟 개 출구가 있는 게 벌써 보입니다. 이렇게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그래서 직접 네이버를 한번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 지도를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네이버 지도입니다. 자, 이렇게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는데 실선으로 계양역에서부터 실선으로 이어졌죠. 이거를 화면을 키워보니까 이렇게 어, 여덟 개 출구, 일 번 이 금호 쪽에서부터 어, 시계 방향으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이 있고, 여기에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엘리베이터 표시까지 있습니다. 일, 이 번 사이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오, 육 번 사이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예전에도 이렇게 출구가 다 나왔는지 궁금해서 보니까 이번에 업데이트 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출구 하나이고, 어, 귤현역에도 어쨌든 출구가 있고 박촌역에도 출구가 있습니다. 음. 이번에 어쨌든 출구가 이렇게 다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신검단 중앙역 네 개 출구가 있죠. 그리고 일 번 출구가 이제 힐스테이트 쪽이고, 이 번 출구가 신검단 중앙역, 어, 삼 번 출구가 이제 원당 쪽으로 원도심, 사 번 출구가 백삼, 어, 검단 호수공원역으로 나 있고, 여기도 에스칼레이터 엘리베이터 위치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표현이 되어 있고, 지금 이 도로가 임시개통을 거의 이십일 일 날 한다고 하는데 전부 다 된 것 같아요. 이틀 남았으니까 차선도 다 칠해져 있는 것 같고, 자, 여기가 검단 호수공원역이고요. 일 번, 이 번, 삼, 삼 번, 사 번이 이렇게 출구가 있고, 일 번 출구 쪽이 여기가 알씨 세븐이고, 이 번 출구 쪽이 호반하고 여기가 에이에이 십칠 자리죠. 그리고 곧 분양하는 에이에이 이십사 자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나는 도로는 한 이십칠 년도 정도에 날 것 같아요. 지금 이 사 번에서 내리면 여기 산, 산이 있죠. 제가 이거를 찍어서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쨌든 네이버가 빠르게 이렇게 출구를 벌써, 어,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신검단 중앙역, 예, 그 다음에 검단 호수공원역. 자, 여기서 임시도로가 이렇게 해놨죠. 이거 다 임시도로 해놨고, 여기 도로가 한 이 정도까지 도로가 그 깔렸죠. 아스팔트도 깔리고, 어, 차선도 하고요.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이십칠일 날 드디어 개통 기념식을 한다고 합니다. 백이역에서 한다 그러고, 검단 연장선 개통역 세 개 역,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 이십팔 일 첫차 운행. 제가 출근 어젠가 이렇게 찍어왔는데 이미 인천 지하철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계양역 다음으로 붙여는 놨습니다. 미개통이라고. 근데 이걸 바꿔놨죠. 이제 이거, 이거 일주일이면 떼겠죠. 어, 정말 기다려집니다. 자, 이건 카카오 지도인데 카카오 지도는 아직 이렇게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카카오 지도 빨리 이게 이거 여기도 좀 제대로 하면 좋겠네요. 네이버보다는 한 발 늦었습니다. 네이버가 빠르게 반영을 했고, 자, 이 수익 창출로 취미용님의 이제 쇼츠를 가져왔는데 십팔 일에 찍으신 것 같아요. 여기는 검단 호수공원이에요. 호수공원. 호수공원역이 이쪽에 있고, 어, 이거 호수공원인데 드디어 뭐 뭔가 공사를 시작한 것 같죠. 여기 이거 공사를 하기 위해서 판넬 이 가림막을 쳤고, 여기 뭔가 시설이 들어가면서 경계, 이제 호수 경계가 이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호수도 이제 착공을 한 것 같고, 여기가 이제 호수로 넘어가는 길이죠. 이 U자공원, 호수공원에서 이렇게 U자, 크게 U자공원을 만들고, 여기도 또 공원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위에 도보할 수 있는 곳을 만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은 터널이죠. 여기가 중흥이고, 어, 여기도 그래서 이제 진척이 되고 있으니까, 어, 드론 해주시는 분들 잘 제가 또 봐서 이렇게, 어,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익창출 노 취미용 님도, 어, 자주 올려주고 계신데 여기도, 어, 좋은 그 퀄리티 좋은 그거 보내주고 있으니까 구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지난번 말씀드렸죠. 이제 개통한다. 이게 아라역의 시간표예요. 시간표. 이거 직접 볼 날이 이제 구 일 남았습니다. 구 일. 자, 검단지역 지하철 시대 본격 개막. 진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인천교통공사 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자, 이게 역, 그, 말씀드렸지만 마곡나루역까지 굉장히 빠르게 공항철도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는, 어, 마곡나루에는 그 엘지를 비롯한 주요 일자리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쪽이 임대료가 좀 싼가 봐요. 그래서 뭐 강남이라든지 종로라든지 이쪽에 있던 기업들이 이쪽으로 좀 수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임대료가 싸다, 싸다고 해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직장을 가지신 분들 지금 그 이쪽에 있는 아파트가 또 신고가가 나왔어요. 제가 십칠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마곡 엠밸리 칠 단지인가요? 근데 이게 어젠가 오늘인가 십팔억을 또 찍었더라고요. 지금 서울은 불장입니다. 완전 삼십삼 평이요. 삼십삼 평이 십칠억 오천인가 그랬는데 이게 십팔억을 넘었다는 거 오늘 본 것 같아요. 삼십삼 평. 서울은 어쨌든 불장인데 이게 이 전철을 따라서 불장이 이어질지 풍선 효과가 생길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최근에 모아엘가가 신고가가 나왔었죠. 그리고 서부권 광역 이것도 곧 어, 결과 나올 것 같고, 제가 어제 예타 어떻게 보는지 보고서 어떻게 보는지 이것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어, 검단 신도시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더 좋아질 일만 남은 것 같고요. 제가 여러 가지 소식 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이런 좋은 소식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